우리 조 발표 참고문헌 조사 좀 해줄래? 그 인용된 부분은 여기 뒤에 표시해놨어. 너 우리 조잖아. 밥 숟갈 얹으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.
나 곧
갈 때 가더라도 여기 조원 명단에 네 이름 올려놨거든. 도서관 가서 조사하면 될 거야. 도서관 어딘 줄 알지? 이름 안 돼.
안 떼줘서. 이거
벌써 다 했어? 내일까지 해도 되는데.
내일은 안 올 거라서.
내일까지 온다고 하지 않았어?
안 오려고.
아, 완전 자기 멋대로.
이제 반납할 거라. 그럼.
서울대 가야 되는데, 그지? 어디 있어?
야, 여기 어디야 여기? 아, 이 새끼 혼자 나오네. 와.
가고 있어 지금. 어디 있어 너? 봐봐.
야, 사람이 좀 되냐?
사람? 돼?
너 좀 그린다. 응. 응, 너 옆에 잠깐 서봐.
왜?
가만 있어봐. 안 죽여. 전학생, 너 귀신? 무슨 애가 색깔이 없어. 둔하지 않아? 존재감 없이 사는 거. 됐다. 자, 잘 봐.
고마워.
아직 안 끝났는데. 이름 뭐였지?
최준.
웃을 줄도 아네. 잘 가라, 전학생. 잘 살아. 계속 그렇게 존재감 없이.
존재감 따위 굳이 있을 필요 있나? 태어날 때부터 그런 거 안 챙겼던 것 같은데. 새삼 어쩌라고.
야, 근데 아까 마휘 형 좀 오글하니? 우리만이라도 준우한테 편견 갖지 않으면 좋겠어. 준우를 믿고 힘이 되어줬으면 해.
근데 아까 휘영이가 한 말은 나도 좀 동의. 최준우, 우리가 뭔가 도울 방법을 찾았어야 되지 않나 생각도 들고.
야, 유수빈 대박! 뭐야? 오, 예쁘다, 수빈이.
오! <laughs> 아, 근데 지금 몇 시지?
아, 엄마 제발. 나 진짜 과외하기 싫단 말이야. 그냥 내가 혼자 열심히 할게. 어?
열심히 한 게 그 모양이야? 그래서 너 언제까지 수학 2등급일 건데?
아, 엄마.
너 자꾸 이런 식이면은 나 희영이 엄마 찾아간다. 희영이 수학학원 껴달라고.
아, 아니야, 아니야. 그러지 마. 갈게, 갈게.
10분 내로 가.
아, 10분 내로 어떻게 가?
10분 내로 왜 못 가? 그 오피스텔 바로 학교 앞인데 너 혹시 지금 학교 아니야?
아니야, 학교 맞아. 갈게. 어. 끊어. 어? 또 너?
또 나
아, 너 지금 어디 가?
알바.
멀어? 다 왔네. 이렇게 돌려봐. 내가 진짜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런데 이거 좀 빌릴게.
오, 안 되는데. 나 집 먼데.
아, 내가 꼭 돌려줄게. 미안해. 빌릴게.
나 이따 집 가야 되는데. 나 집 먼데. 저기.
미안.
아, 진짜 먼데.
퇴근했나? 아, 깜짝이야. 너 여기서 뭐해?
응, 뭐 보고 있길래.
이거.
범.
고마웠어. 아니, 사실 내가 아까 야자 째고 애들이랑 놀고 있었거든. 근데 엄마한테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내가 빨리 가야 돼서.
고마워, 돌려줘서. 잘 가.
야, 내가 이거 그냥 떼먹을 줄 알았어? 아, 오늘 못 만나면 내일 학교에서 돌려주려고 했거든.
내일은 안 올 거라서.
내일까지 온다고 하지 않았어?
그냥 안 오려고.
아, 맞다. 지금 이거를 조사라고 한 건가?
열심히 했는데, 나름.
참고 문헌을 책 제목하고 저자만 적어놓으면 어떡해?
여기 출판사도 적어놨는데?
본문에 인용된 부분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다 표시해줘야지. 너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? 암튼 내일까지 다시.
내일부터 안 간다고 말했는데.
그건 네 사정. 갈 때 가더라도 어? 네 책임은 다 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나도 책임감 있게 네 자전거 다시 돌려주려고 여기 왔잖아. 설마 우리 집에 똥만 던지고 튀려는 거 아니지? 무책임하게. 너 들었지? 나 수행평가의 여왕인 거. 내가 너를 우리 조로 받아줬으면은 너도 그만큼 성의 표시.
여기 눈.
눈에 뭐 들어갔어? 봐봐.
나 말고 여기.
아, 진작 말하지. 저기 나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.
온대 장갑 주세요.
갈게. 자전거 잘 썼다.
뭔데? 궁금한 거?
진짜 네가 훔쳤어? 학원쌤 시계. 아닌 것 같다. 갈게.
왜? 왜 아닌 거 같아? 글씨 잘 쓰네. 왜 아닌 거 같아?
두 가지 이유에서. 일단 첫 번째로 뭔가를 훔치기에는 넌 행동이 너무 굼떠. 결정적으로 너는 뭐 훔치는 거 자체를 너무 귀찮아할 것 같아. 또 웃을 뻔? <laughs> 이름 뭐였지?
아, 내일 또 가야 되나. 안 가고 싶은데.
진짜 안 가고 싶은데. 진짜 진짜 안 가고 싶은데.
전학생 안 오네.
최준우?
전학 간다더니 갔나 보지. 야, 한 칼 있네, 전학생. 응? 한다면 하네.
갈 때 가더라도 어? 네 책임은 다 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간다고 말이라도 좀 하지. 진짜.
최준우 찌질이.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진짜 안 오네. 왔네.
아, 그 참고문헌 인용된 부분 하긴 했는데 근데 어떤 거는 아무리 찾아도 어디서 인용했는지 안 나와 있더라고.